맞아, 근데 곧이야 곧. 아, 왼쪽 코가 진짜 뭔가 콧물이 안에 머금어져 있는 것 같으면서도 근데 뭔가 흥하면 나오지 않는 그런 부은 느낌이야. 콧물인지 부은 건지 뒤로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감기 걸리는 건가? 뭔가 얼굴 가운데가 좀 뭔가 올려. 아침부터 약간 살짝 그랬긴 한데 머리가 올린다 해야 되나? 감기 초식이라고? 아, 나는 무슨 춤 연습 갔다 올 때마다 감기 걸리겠어!
약 먹고 자라.
아, 나 이런 쓰레기 같은 겨울 녀석. 개빡치네 그냥. 아, 진짜 열받네.
냉냉여우.
아니 비타민도 잘 먹고 그러는데 도대체 왜 why 그러시는 거예요?
약해 빠진 바디.
예? 왜? 말할 때 뭔가 머리 아파. 머리 무거워. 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아니 놀리지 마라. 진짜 지금 심각한 거야. 심각한 거라고!
약이나 먹고 자러 가라.
<laughs> 아니 머리가 커서 무거운 게 아니라고요. 진짜로요.
너가 놀리지 말라고 하기 전에 채팅 친 거니까 봐줘 이응이응.
<laughs> 근데 내가 거의 말하자마자 말했는데 무슨 놀리지 말라고 하기 전에 채팅을 저 거의 내가
그래 그래, 약을 먹어보자.
아픈 거 아픈 거 빨리 날아가라.
바로 아 머리가 뭔가 무거워라고 말하자마자 내가 바로 눈치채고 바로 말했구만. 그냥.